달님이 아파요. 달님이 아파요. 도도랑 친구들이 노래를 부르며 놀고 있어요. 달님 달님 동 달님 달님 동그란 달님, 우리는 달님이 너무 좋아요. 어느 날 창밖을 보던 도도는 깜짝 놀랐어요. 아, 달님이 작아졌어. 어디가 아픈가 봐. 달님 달님 조금만 참아, 내가 고쳐줄게요. 도도는 청진기를 꺼냈어요. 도도는 나무 위에 있는 집에서 내려와 먼 달나라로 콩콩콩 달려가요. 달님이 아파요. 달님이 아파. 뭐라고? 달님이 아프다고? 그럼 우리도 가야지. 달님 달님 조금만 참아요. 우리가 고쳐줄게요. 악어와 토끼는 약이랑 주사기를 꺼냈어요. 악어와 토끼는 언덕을 넘어 도도를 뒤를 따라가요. 달님이 아파요. 달님이 아파. 뭐라고? 달님이 아프다고? 나도 얼른 가야지. 달님 달님 조금만 참아요. 내가 고쳐줄게요. 두더지는 반창고를 챙겼어요. 도도, 악어, 토끼, 두더지는 조심조심 다리를 건너가요. 잠깐 사다리를 가져가야지. 맨 뒤에 가던 두더지가 소리쳤어요. 달님 달님 조금만 참아요. 사다리를 가지고 금방 갈게요. 악어 앞에 토끼, 토끼 앞에 두더지가 달려요. 두더지 앞에 토끼, 토끼 앞에 악어, 악어 앞에 도도가 사다리를 들고 산 위로 올라가요. 하나 둘, 하나 둘, 달님 달님 조금만 참아요. 두더지 위에 토끼, 토끼 위에 악어, 악어 위에 도도가 사다리를 올라가요. 달님 달님 조금만 참아요. 도도가 청진기로 아픈 데를 찾고 악어가 톡톡톡 약을 먹여요. 토끼는 살살 주사를 놓고 두더지는 척척 반창고를 붙여요. 달님 달님 이제 안 아플 거예요. 도도랑 친구들은 조용조용 살금살금 집으로 돌아가요. 와, 저것 봐. 달님이 웃고 있어. 이제 다 나았나 봐. 도도와 친구들은 신나게 노래를 불러요. 달님 달님 동그란 달님, 우리는 달님이 제일 좋아요. 끝.